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예레미야서 칠 장 이십삼 절입니다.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서 권면하시고 위로하시며 말씀하고 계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 마음에 전하시기를 원하시며 보혜사 성령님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진리의 성령님이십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들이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위해 반드시 실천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다니엘도 성경을 읽으며 예레미야서를 통하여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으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칠십 년 만에 그치니라 하신 것이니라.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전파는 우리 눈으로 직접 볼 수 없고 들을 수 없지만 전파가 티비와 같은 화상으로 바뀌면 볼 수도 있고 들을 수도 있게 되듯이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통해 전에는 볼 수도 들을 수도 없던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게 되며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깨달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말씀을 간절히 찾는 자들을 만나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간절히 듣고자 하는 갈급한 심령을 가진 자들에게는 음성을 들을 수 있게 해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하나님은 말씀 속에서 만나주시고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귀 기울여 들으시고 미지근한 신앙인으로 살지 말고 뜨거운 열정으로 더 갈급하고 더 목마른 심정으로 주님을 찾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말씀으로 나를 만나 주시고 언제나 따뜻한 위로와 평안으로 채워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따뜻한 음성에 늘 귀 기울이며 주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